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어, 일일육십오 회차 삼 차 분석이 됩니다. 일 차 분석 했고요. 이 차 분석 했습니다. 어, 이번 회차는 어, 전체적으로 번호까지 조합을 우리 구독자님이 따실 수 있는, 어, 계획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분석을 해 드리고 있어요. 그 순서에 맞게끔 어, 제가 지금 어, 이번 회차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 우리 멤버십은 그냥 유튜브에서 멤버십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자료의 열람과 끝에 고정수 제외수까지 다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카톡 그 후원은 멤버십하고 똑같은데 카톡 후원이 좋은 것이 제가 이번에 그 밴드를 하는 이유하고 똑같아요. 어, 조합 문의는 이쪽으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합은 십사 수 이상을 가지고 조합하지 않습니다. 십사 수 내에 어, 조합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항상 제외수를 적용하기 때문에 조합이 좀 더 쉬우실 겁니다. 자, 밴드 주소예요. 밴드 주소고, 어, 저는 이 밴드를 우리 회원님들이 아시겠지만은 밴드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활성화시키지 않죠. 그냥 뭐냐면 어떤 일이 있을 때나 이렇게 무슨 행사가 있을 때 그때만 자료를 올리는 용도로만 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꼭 그 이렇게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밴드를 홍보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원래 운영 안 해요. 운영 안 하는데 이렇게 긴 자료가 유튜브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게시판에 올라가도 잘려서 올라가요. 그래서 어, 밴드에 이번에는 자료를 어, 하는 것을 다 올릴 거기 때문에 요것을 올려 놓았습니다. 자, 오늘 분석할 것은 뭐냐면은 끝수예요. 끝수. 이제 우리가 번호 찾는 거는 위치하고 이런 거 어디서 나와야 될 거는 이미 라인 분석이라든지 그거에 했습니다. 그리고 번호를 찾는 거에 앞서서 우리가 어떤 끝수를 가져갈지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요거 끝수가 유력하다라는 것을 선택을 해야 이제 다음에 강세 구간이라든지 다른 번호들이 나왔을 때 찾는 것이 쉬워져요. 그래서 끝수, 어떤 끝수를 가져가는 것이 좋을 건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잘 따라오시면 공부를 좀 해보시면 아, 로또가 재밌구나 라는 것을 흥미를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게임에서 제가 지난 회차 했던 거예요. 지난 회차 했던 그대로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평균값, 여기 있는 평균값, 그리고 가장 낮은 아이, 별자리 자리죠. 그리고 요 아래 별자리는 뭐냐 하면 동일 끝수가 나올 확률이 있는 아이들을 체크해 놨어요. 매번 나온다는 뜻은 아니고요. 나올 수 있는 아이들을 체크해 놨습니다. 이 끝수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십칠 번이 나왔으면 칠 끝이죠. 그리고 십팔 번이 나오면 팔 끝입니다. 요렇게 해서 이 끝수가 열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일곱 개의 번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끝수는 지금처럼 하나, 둘, 셋, 넷, 팔 끝이 반복되죠? 다섯, 여섯 개. 즉 동일 끝수가 있으면 여섯 개만 있으면 우리는 여섯 개의 끝수로 조합을 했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동일 끝수가 만약에 두 개가 있는 회차가 있죠. 두 개가 있는 회차가 있잖아요. 뭐 이 번, 십이 번, 뭐 이십삼 번, 사십삼 번 이런 식으로 해서 끝수가 두 개 나오는 그런 당첨 번호가 있을 때가 있죠. 그때는 뭐예요? 네 개가 나오는 거죠. 끝수가. 그래서 끝수를 전체를 가지고 가는 끝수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즉 멸 끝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타낸 프로테이지가 이 프로테이지예요. 출가능 프로테이지 수입니다. 칠십 퍼센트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 자, 보시면 여기서 한 가지 힌트를 드리면 어떤 게 되냐면 제일 높은 것과 그 다음 높은 것, 제일 높은 것과 그 다음 높은 곳에서는 바로 요게 됩니다. 일 끝과 이 끝, 프로테이지 칠십육 퍼센트죠? 육십팔 퍼센트죠? 가장 높은 것이 칠십육 퍼센트 일 끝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높은 것은 뭐예요? 육십팔 퍼센트 이 끝. 육십팔 퍼센트짜리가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있습니다. 가장 높은 아이들하고 그 다음 아이들 중에서는 반드시 필출하는 성향을 보여요. 여기서 보면 일 끝은 멸했습니다. 이 끝 나왔죠. 오 끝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테이지를 보는 거예요. 첫 번째 이해가 됐죠? 그러면 우선 우리가 요거 한 것만 가지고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뭐예요? 평균값에 있는 아이들은 둘 중에 하나는 나오더라. 맞죠? 그 다음 가장 약한 아이들이 하나 있을 때 나올 때도 있고 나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공통수, 동일 끝수와 주어진 끝수의 공통수 세 개가 나올 때에는 한 개부터 세 개까지 골고루 나온다는 게 특징이에요. 자, 우선 여기까지만 자르겠습니다. 자, 육십오 회차를 볼게요. 육십오 회차를 보니 평균값은 맞는 아이는 일과 삼 끝이에요. 일 끝과 삼 끝은 두 개 다 나올 수도 있고 하나만 나올 수도 있죠. 자, 그 다음 별자리. 가장 약한 아이의 별자리에서는 둘 중에 한 놈은 반드시 나옵니다. 그게 뭐예요? 이 끝과 영 끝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뭐 정확하게 번호는 모르겠지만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즉 일 끝과 삼 끝을 같이 가져가는 것과 나누어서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았어요. 맞죠? 끝수에 대해서 일 끝과 삼 끝을 동시에 가지고 가거나 분리해서 가지고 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이 끝과 영 끝이에요. 얘들도 분리해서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들 둘이만 가지고 본다면 일 끝과 이 끝, 일 끝과 영 끝, 삼 끝과 이 끝, 삼 끝과 영 끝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힌트를 주는 것이 뭐냐 하면 주어진 끝수와 칠하고 영 끝에 이렇게 공통수가 되면 한 개는 반드시 필출입니다. 칠 끝과 영 끝 중에서 둘 다 멸은 없어요. 한 놈은 반드시 출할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뭐 구십칠 퍼센트니까 한 개는 그냥 출이다. 둘 다 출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알게 했던 게 뭐죠? 가장 높은 끝수죠. 가장 높은 아이는 몇 프로입니까? 보니까 여기네요. 사 끝과 오 끝이 육십팔 퍼센트로 가장 비율이 높습니다. 그 다음 높은 아이는 뭐 몇 프로예요? 얘죠. 육십이 퍼센트. 우리가 방금 얘기했었죠? 뭐예요? 사 끝과 오 끝과 구 끝 중에서는 일에서 두 개는 반드시 나와야 되고 한 놈은 반드시 멸합니다.
두 개는 나와야 되지만 한 놈은 반드시 멸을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아이들을 보시게 되면 없는 아이들이 생겨요. 없는 끝수가 뭐예요? 바로 여기에 표현해 놓았죠. 그렇게 해서 전체 끝수를 모으면 이런 식이 됩니다. 색깔은 어, 같은 공통 끝수의 색깔을 입혔고요. 그쵸? 자, 그러면 제가 지난 회차에 말씀드렸죠. 과거에 하나하나가 나오더라. 그러면 뭐예요? 이에서 사의 사 끝은 한 개만 나오더라. 한 개만 나왔죠. 이 끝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개, 두 개가 나오더라. 이쪽에서 두 개, 두 개가 과거에 나오더라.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해버리니까 세 개밖에 안 돼요. 끝수가. 끝수가 세 개밖에 안 되죠. 필요한 끝수는 몇 개예요? 다섯 개. 그쵸? 그러면 일, 이가 되려면 세 개가 더 나와야 되고, 이쪽에서 만약에 동일 끝수가 두 개가 나오면 일이 될 수 있다. 그러나 뭐에 따라서 우리가 끝수가 바뀌어야 된다? 왜? 기본은 오, 육 개가 나와야 되잖아요. 물론 두 개 나올 때는 네 개가 되지만, 그래서 뭐예요? 여기에 있는 숫자들이 변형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하고 삼을 제가 동영상 설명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요 놈이 세 개가 나오고 요 놈이 두 개가 나왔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끝수로 마무리가 된 겁니다. 끝수의 중요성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 회차 이 끝과 사 끝을 아마 나누어서 가져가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여기 넘어올게요. 남아있는 끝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여섯 개죠. 자, 그래서 얘들과 얘와 얘와 얘를 이제 다 합친 거죠. 밑에 이쪽이 됩니다. 칠, 팔, 구라는 아이의 세 개가 요렇게 형성이 어, 되었어요. 칠, 팔, 구 세 개가 앞쪽에 진열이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 앞이냐 중간이냐 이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을 하거든요. 우선 앞쪽에 세 개의 아이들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한 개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리고 두 개도 나옵니다. 즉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어, 아래쪽에 할게요. 일에서 이 개가 이 개의 끝수가 나오더라는 거죠. 일에서 이 개의 개수가. 자, 그리고 얘는 단독으로 혼자 있어요. 그러면 확률적으로 보면 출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맞죠? 오십 퍼센트예요. 육 끝이 나올 확률 오십육 퍼센트죠. 작은 프로테이지는 아니죠. 육이 오십 퍼센트보다 조금 더 높다라는 거죠. 즉, 한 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제로도 있겠죠. 그러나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수예요. 개수가 여섯 개의 끝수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밀집되어 있어요. 얘의 특징은 뭐냐면, 얘의 특징은, 자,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 회원님 생각을 해보세요. 앞에 게 두 개가 나오고 뒤에 게 한 개가 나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합이 세 개가 나왔죠. 얘는 몇 개가 나와야 돼요? 동일 끝수가 있다 하더라도 세 개는 나와줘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맞죠? 그럼 우리가 동일 끝수가 두 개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두 개만 나오면 됩니다. 맞죠? 자, 우리가 앞에 게 저는 어, 세 개가 나올 수도 있겠죠. 있겠지만 저는 힘들다고 봐요. 어, 칠팔영이 한꺼번에 물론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올 수 있으면 나올 수 있다라고, 로또는 절대 없는 건 없거든요. 그러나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 불가능하냐? 패턴상 불가능해요. 그래서 칠, 팔, 구 세 개가 한꺼번에 나오는 일은 없다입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예요? 결론적으로 따지고 보면 앞에서 나올 수 있는 아이의 최대 용량은 이라는 거죠.
그리고 일은 여기에 집어넣어줘요. 육이 오십 퍼센트가 약간 넘으니까 일은 집어넣어줍니다. 그럼 나머지 남았는 아이들은 최대 나와야 될 아이들의 몫은 삼. 우리가 또 일곱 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각각의 번호가 동일 끝수가 없어서. 그러면 사 혹은 이가 돼야 된다라는. 그러면 요런 패턴의 형식이 형성이 됩니다. 그렇죠? 각각의 번호들을 쪼개서 우리가 봤고요. 각각 쪼개서 봤잖아요. 뭐냐면 일 끝과 삼 끝 반드시 나와야 돼. 일 끝과 삼 끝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그럼 요 둘 중에 하나는 우리는 나와야 돼요. 그 중에서 우리는 삼, 이, 일이라 그랬죠. 그죠? 그 중에 우리는 한 개는 이미 선택된 거예요. 여기에서 선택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또 뭐죠? 이, 영이 걸려 있어요. 이하고 영이 여기에 걸려 있네요. 요거만 딱 놓고 봤을 때 일 끝과 이 끝과 삼 끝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죠? 한 개, 두 개는 여기서 반드시 나와야 되는 형태를 갖추는 거죠. 이것을 이해 못 하신다라고 하시면 반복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끝수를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나는 이번 회차에 어떤 끝수를 집중적으로 가지고 갈 거야 라고 한다면 이 라인에서도 우리가 했던 첫 번째 방송에 했었던 이 라인에서도 번호를 선택하기가 쉬워져요. 그 다음 강세 구간에 나오는 번호도 훨씬 더 쉬워집니다. 일 차, 이 차, 어, 삼 차 방송까지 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